분을 모셔봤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스몰캡팀 윤혁진 애널리스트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바쁘시죠?
아, 네, 많이.
요즘 뭐 이 대형주는 사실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왔다 갔다 제자리 걸음이고 중소형주가 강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스몰캡 기업들 관심이 굉장히 높은 것 같은데요.
네.
어떤 기업을 오늘 준비해 오셨나요?
네, 예. 예, 오늘 말씀드릴 기업은 최근에 이월 삼일에 구주가 상장해서 시총이 일조 천억 원을 기록한 회사입니다. 그러면서 화려하게 등장한 콜마 비엔에이치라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콜마 비엔에이치요.
네, 예.
아, 이 회사명이 어려운데요.
네.
어, 콜마 비엔에이치.
네.
콜마, 뭐하고 관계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들어볼까요?
네. 예, 그래서 저성장 저금리 시대에 주목하셔야 할 기업이라서 저희가 소개를 드리고요. 뭐, 이 회사는 이력이 조금 특이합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의 기술과 그리고 한국콜마, 화장품 오이엠 회사로 코스맥스랑 한국콜마 가장 유명하죠. 그래서 이 한국콜마가 자본과 경영을 맡아서 공동 설립한 건강기능식품과 화장품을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음.
그래서 회사에 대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육 년도에 면역 개선 건강기능식품 승인을 받은 주력 상품 헤모힘이 있고요. 그리고 이 한국콜마에서 오이엠으로 생산하는 기초 화장품 세트를 좀 특이한데 네트워크 마케팅 업체인 애터미를 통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매출액 기준으로 제품별 비중이 보시면은 건강기능식품이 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화장품이 오십팔 퍼센트 이렇게 차지하고 있고요. 고성장 중인 주력 제품 헤모힘과 기초 화장품 세트 비중이 육십삼 퍼센트로 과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미래에셋 제이오 스팩과 합병이 완료되고 이월 삼일에 구주가 상장돼서 현재 이제 콜마 비엔에이치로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 거래 중에 있는 회사입니다.
음. 요즘 그 날씨가 이제 기온차가 좀 있고 해서 이 독감 환자들 많이 생기시고요. 독감 바이러스, 거기에 뭐 신종 플루까지 다시 또 등장하고 있고, 어, 대상포진 얘기도 막 있고요.
네, 예. 아,
이게 다 바이러스 얘기 아닙니까?
어휴, 예. 그럼요, 예.
면역이 떨어지니까, 음, 면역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
맞습니다, 네. 네.
콜마 비엔에이치, 결국은 한국 콜마하고도 연관성이 좀 있군요. 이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시장, 여기에 떠오르는 별이라고 하셨는데 이 내용부터 한번 자세하게 얘기 좀 들어볼까요?
예, 제가 이 회사에 대해서 네 가지 투자 포인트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가 좀 전에 말씀하셨던 건강기능식품이 고성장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뭐 모든 만병의 뭐 근원이 이제 면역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이제 면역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으로 식약처로부터 개별 인정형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을 받은 애터미 헤모힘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매출액이 이천십삼 년 삼백억 원, 그리고 이천십사 년 삼백구십억 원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성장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프로바이오틱스나 다른 건강기능식품들도 고성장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콜마 비엔에이치의 상장과 그리고 애터미 이 판매 채널의 애터미의 회원수 증가, 그리고 장기적으로 국내 건강기능식품 시장의 확대와 헤모힘이 이제 미국과 캐나다에 지금 진출을 해 있고요. 해외 진출이 계속되면서 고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강기능식품 부분의 매출액은 이천십삼 년도 오백억 원에서 이천십사 년도 칠백오십억 원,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 구백오십억 원으로 계속 고성장할 것으로 저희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통상적으로는 이 원료를 제조하는 업체들은 이제 오이엠이나 오디엠 방식인데 자체 브랜드인가 보죠. 헤모힘이라는 게.
예, 헤모힘은 뭐 애터미와 공동으로 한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생산을 담당하고 애터미라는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이제 애터미 브랜드를 갖고 음. 판매하는 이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자, 건강 보조, 건강 기능식품 뭐 이렇게 쪼개 봤고요. 화장품 쪽도 한번 볼까요?
네,
요즘 중국의 춘절이 다가오면서 이제 중국인 관광객, 그러면 또 우리나라의 화장품 이게 바로 또 매칭이 될 텐데, 콜마 비엔에이치의 화장품 부분의 경쟁력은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네. 네. 일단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우수한 화장품을 만들어서 애터미에서 팔고 있고요. 이 애터미 화장품은 한국콜마에서 오이엠으로 생산을 합니다. 앵커님 혹시 그 토너와 아이크림, 로션, 뭐 에센스 이렇게 여자들이 쓰는 기초 육 종 세트라고 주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네.
이게 중고가 브랜드로 기초 육 종 세트를 만들려면 얼마 정도 드는지 혹시 아십니까?
네, 여성분들 말씀에 저도 씁니다.
아, 예.
네, 육 종 세트 쓰죠.
<laughs>
어쩔 수 없이 저희 분장을 좀 매일 하기 때문에 글쎄요, 어, 원가는 모르겠네요, 정확히.
예. 아니, 그러니까 파, 살려면 그냥 소비자 가격으로 뭐, 어, 네.
어우, 굉장히 비싸죠. 상당히 고가입니다. 물론 브랜드에 따라 다르겠지만 통상 이삼십만 원대는 뭐, 예.
네. 네, 예. 어, 맞, 정확합니다. 저도 뭐 남자라서 잘 몰라서 뭐 저희 회사 여직원들한테 많이 물어봤는데요.
네.
중고가 브랜드로 기초 육 종 세트를 마련하려고 그러면 한 이삼십만 원 이상이 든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콜마가 만드는 애터미 화장품 기초 육 종이 단돈 칠만 육천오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니잖아요.
뭐 맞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코스맥스랑 한국콜마가 국내 화장품 대부분을 오이엠 생산을 하고 있고요.
품질이 되면서. 어.
그래서 이러한 품질적인 그러한 퀄리티는 중고가 레벨인데 네트워크 마케팅 업체를 통해서 팔기 때문에 좀 저가로 이렇게 팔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원자력 연구소에서 이전받은 뭐 이런 원재료를 고순도 정제할 수 있는 기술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애터미를 통해서 미국, 캐나다, 일본, 대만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그리고 내년도에는 중국, 베트남으로 진출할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화장품 부분도 계속 고성장할 것 같고요. 이 화장품 부분의 매출액은 이천십삼 년도 칠백십억 원에서 이천십사 년 구백칠십팔억 원, 그리고 이천십오 년 천이백팔십억 원으로 국내외에서 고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뭐 그 한국에 계시는 조선족 분들이 이걸 사가서 중국에서 뭐 보따리 장사로도 팔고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서 시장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렇군요.
사실 이 화장품이 그 광고비라든지 포장 용기에 대한 비용 좀 거품이 많았는데 그거를 이제 걷어내면서 동일한 재료에 동일한 품질로 국내 시장에 이 저가 브랜드라고 할 수 없는 중저가 제품들이 선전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자, 이, 이 회사도 관계성이 있군요. 항암 치료 보조제, 이건 또 뭡니까? 예.
네, 그 첫 번째 말씀드렸었던 헤모힘이 이제 면역력 개선을 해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을 바탕으로 이제 천연물 신약 시장에 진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올해 중에 임상 일상을 실시할 거고요. 그래서 항암 치료 보조제로서 세계 시장 뭐 십삼조 원 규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항암 치료 보조제 시장에 천연물 의약품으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번째 뭐 투자 포인트를 말씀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네 번째 투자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게 주 유통 채널이 애터미가 되게 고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왜 이제 콜마비엔에이치 제품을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는 뭐 네트워크 마케팅 업체인데요. 애터미 판매 건수는 뭐 국내에서 지금 암웨이, 허벌라이프, 뉴스킨 코리아 요 다음에 사 위 매출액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천십삼 년도 매출액이 천사백억 원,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는 오천억 원 이상으로 급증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애터미가 미국, 일본, 캐나다, 대만 사 개국에 지금 현재 진출해 있고요. 국내외 회원수가 확대가 되고 추가적인 해외 진출로 이 애터미의 매출액도 올해는 작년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 이상 매출 성장이 예상이 됩니다. 경기가 어려울수록 합리적인 소비자들이 증가하기 때문에 네트워크 마케팅 업체인 애터미도 뭐 당분간 고성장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이제 콜마 비엔에이치의 올해 실적 전망하고 투자 의견은 어떻게 에, 종합하시겠습니까?
네, 콜마비엔에이치 이천십사 년도 매출액은 얼마 전에 뭐 공시를 했는데요. 매출액은 사십이 퍼센트 증가한 천칠백삼십, 사십억 원 수준이고요. 영업이익은 삼십칠 퍼센트 증가한 이백삼십억 원 수준으로 저희가 계산을 합니다. 네, 그리고 자, 올해 매출액은 전년 대비 이제 이십구 퍼센트 증가한, 증가한 이천이백삼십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사십육 퍼센트 증가한 삼백삼십억 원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콜마비엔에이치 상장에 따른 국내 광고 효과를 뭐 고려할 시에는 추가적인 성장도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건강기능식품의 고성장과 화장품의 국내 진출 확대로 매출 고성장이 당분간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와 내년도의 어닝 모멘텀은 되게 탄탄하게 계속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이엠 매출 특성상 매출액이 계속 증가가 하게 되면은 고정비가 커버가 되기 때문에 이익률 개선도 계속 지속이 되고, 아까 말씀드렸었던 주력 두 제품, 헤모힘과 기초 육 종 세트, 이 마진이 상대적으로 높은 이 제품들의 성장성이 더 좋기 때문에 뭐 장기적인 이익률 개선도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안정적이면서 높은 성장성을 가지는 건강기능식품의 장점과 그리고 애터미의 해외 진출 확대로 화장품도 높은 성장성을 유지할 것이기 때문에 항암치료 보조제 천연물 신약 가능성 뭐 이것까지 고려를 해서 뭐 이 회사가 절대 싼 주식은 아닙니다. 그래서 올해 실적 기준으로 피이알 거의 사십 배 거래가 되는데 저희들은 뭐 장기적인 이러한 가능성을 고려를 해서 투자 의견 buy와 목표 주가 이만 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기업 분석 리포트 콜마 비엔에이치를 들어봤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스몰캡팀 윤혁진 애널리스트가 수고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